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이번 영상의 주제는 거래량을 활용한 매매법입니다. 주식을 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거래량은 주가의 그림자다라는 말을 한 번쯤 들어보셨을 겁니다. 주가보다 먼저 움직인다는 뜻입니다. 대부분의 보조지표는 주가의 변화를 뒤따라가는 후행지표이지만 거래량만큼은 주가 변화를 미리 예측할 수 있는 선행지표입니다. 오늘 내용이 다소 어려울 수 있지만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들은 거래량에 대해 완벽하게 이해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차트를 보고 매매하는 우리에게 거래량이 이토록 중요한 이유는 기술적 분석 관점에서 봤을 때 주가는 오로지 수요와 공급으로 결정된다고 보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중요한 거래량을 잘못된 방법으로 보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우선 가장 대표적인 잘못된 방법은 막대 그래프로만 거래량을 보는 겁니다. 차트에 기본 세팅되어 있는 막대 그래프 하나만으로 보는 거래량은 판단 미스가 나올 확률이 높습니다. 이 막대가 솟았을 때 흔히 거래량이 터졌다라고 표현을 많이 하는데 이게 정확하다면 해당 종목을 여기, 여기, 여기서 샀을 때 모두 수익이 나야 하는데 단기로 두 번은 떨어지고 한 번은 올랐죠. 그나마 이건 나은 경우입니다. 대부분 주식하는 일반인들은 하락 추세인지 상승 추세인지도 모르고 투자하죠. 하락 추세일 때 거래량 솟은 거 보고 사시면은 거의 필패합니다. 필패. 여러분이 종목 아무거나 가져다가 모의 투자로 막대 거래량이 솟을 때 매수해 보시면 계좌가 아주 빠르게 녹아내리는 걸 보실 수 있을 겁니다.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 막대 그래프만 가지고 거래량 강의를 합니다. 거래량이 터지면 무조건 오른다는 식으로요. 앞으로 이거 가지고 거래량 기법이다 뭐다 강의하는 사람이 있으면 절대로 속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으로 보는 게 거래대금이죠. 거래대금은 그래도 유의미한 지표입니다. 근데 이것도 그냥 참고하는 정도로 보시면 됩니다. 매매기법이랄 것까지는 없어요. 보통 500억에서 1000억 이상 거래대금이 터졌다면 좋은 신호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이게 한번 거래대금이 쏠렸다고 막 상승하는 경우는 잘 없습니다. 관심을 갖고 지켜볼 만한 정도인 거죠. 물론 거래대금이 크게 터지면서 이렇게 거래량이 많이 들어오는 종목은 위든 아래든 이렇게 움직일 확률이 높습니다. 우리는 위쪽으로 상승할 종목을 찾는 게 목적이죠. 거래량이 터지는 시점 이전에 이 종목을 세력이 꾸준히 매집하는 적이 있다면 상승할 확률이 굉장히 높아지게 됩니다. 또 변동성이 커져야 큰 수익을 낼 확률이 높아지겠죠. 변동성이라는 것은 주가가 움직일 수 있는 공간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변동성이 커지면 위로든 아래로든 많이 갈 수 있는 거예요. 여기다 거래량 추이가 꾸준하게 늘어난 것까지 확인할 수 있다면 더할 나위가 없을 겁니다.
지금 말씀드린 세 가지, 세력의 매집, 변동성 변화, 최근 거래량 추이를 한 방에 확인할 수 있는 지표들이 있습니다. 단계별로 보는 거래량이라고 표현을 해봤는데요. 1단계 세력의 매집은 OBV로 포착하고 2단계 변동성의 변화는 BWI 지표로 확인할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 3단계 거래량 추이는 볼륨 oscillator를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표를 한꺼번에 3개나 본다고 하니까 복잡하고 어려울까봐 겁먹는 분들도 계실 텐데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 아주 쉽게 알려드릴 거예요. 지금부터 딱 1, 20분만 집중력을 높이시면 됩니다. 이해하려고 마음먹고 들으시면 다 이해됩니다. 지표 한번 간단하게 정리하겠습니다. 먼저 OBV 보실 거고요. 그 다음에 BWI 지표, 마지막으로 볼륨 oscillator까지 설명드리고 함께 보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OBV 지표는 거래량 지표 중 대중적으로 가장 많이 사용되는 지표 중 하나입니다. 단기 매매하시는 분들에게 너무나 큰 도움이 되는 보조 지표고요. 기본적으로 지난 9일간 거래된 거래량의 평균 값보다 상대적으로 오늘 당일의 거래량이 높으면 골든 크로스가 나옵니다. 주황색 OBV 선이 보라색 시그널선을 교차해서 올라가는 신호가 골든 크로스예요. 반대로 교차해서 이렇게 하락하면 데드 크로스입니다. OBV로 단기 매매 신호는 물론이고 매집 단계와 분산 단계를 파악할 수 있습니다. 자, 차트 보면서 OBV 지표부터 추가해 주겠습니다. 기존에 있는 지표들은 다 끌게요. 자, 키움증권 영웅문 기준 마우스 우클릭 지표 추가 누르시고요. 추가, 그리고 OBV 검색해 주시면 이렇게 체크가 됩니다. 적용 눌러주시면 이렇게 화면에 표시가 되고요. 이거 설정 값은 그대로 써주시면 되는데 저는 여러분 보기 편하시라고 이 라인만 좀 두껍게 바꿔주겠습니다. 아까 보신 것처럼 이 주황색 선이 OBV 선이고 이 시그널 선이 보라색 선입니다. OBV 선이 이렇게 교차해서 올라가면 골든 크로스, 반대로 하락하면 데드 크로스예요. 일단은 기본적으로 골든 크로스가 매수 자리이고 데드 크로스가 매도 자리이다라고 기억하세요. OBV golden cross가 나오면 주가가 상승할 확률이 평균적으로 88%입니다. 일단 이것만으로도 엄청나게 높은 확률이긴 한데 단점은 매매 타점이 애매한 경우가 있고요. 또 무서운 게 하락 추세에서 OBV golden cross가 이렇게 나오면 폭락합니다. 바닥을 확인하러 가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자, 다시 말씀드릴게요. 하락 추세일 때 OBV golden cross 나오는 거 보고 매수하면 큰일 납니다. 정배열에서 신호가 나올 때 당연히 신뢰도가 훨씬 높고 단기 매매하시는 분들은 적어도 5일선이나 10일 이평선을 기준으로 캔들이 이평선 위에 있을 때 OBV golden cross가 나오는 것을 유의미하게 보시면 됩니다. 자, 다음으로 아주 중요한 내용인데 매집 구간 파악에 대해 간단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제일 좋아하는 게 이런 거죠. 거래량 지표 잠깐 추가할게요.
그 전에 길게 조정을 받거나 횡보를 하다가 이런 구간에서 거래량이 이렇게 터지면서 이런 장대 양봉이 만들어지는 이런 신호. 주식하는 사람들이라면 이게 좋은 신호라는 걸 모두가 알 겁니다. 이게 스타트하는 거니까요. 일단 급등하는 종목의 기본 조건은요, 이 기준봉이 나오기 전에 이 최초의 장대 양봉과 거래대금이 쏠리는 이 기준봉이 만들어지기 전에 긴 기간 동안 횡보하고 있어야 되고 이 구간 동안 거래량이 말라 있어야 돼요. 자, 보시면 여기서 거래량이 터지기 전에는 그전 구간에 거래량이 쭉 말라 있잖아요. 그죠? 플러스로 장대 양봉 신호가 나오기 전에 비추세 구간에서 세력이 매집하는 적이 있다면 확률이 훨씬 올라가는 것인데 그 매집을 포착해주는 지표가 바로 OBV 지표입니다. 지금 알테오젠 차트로 보고 있는데요. 자, 여기가 이제 상승이 시작된 구간이잖아요. 그 전에 거래량이 말라있는 횡보 구간을 보면은 여기 이런 데를 보면 좀 크게 봐야겠네요. OBV가 이렇게 바닥에서부터 상승해서 조금씩 올라오는 모습이 보입니다. 조정이 나올 때도 선이 꺾이지 않고요. 이런 것을 이제 우리가 보고 매집 구간이다라고 판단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다가 이런 신호가 나오다가 이렇게 거래량이 터지면서 OBV가 골든크로스하는 매수 신호가 나왔어요. 여기서 이제 다음으로 변동성, 주가가 이만큼 움직일 수 있는 공간이 있다라는 것을 예측할 수 있는 지표가 있습니다. 그게 이제 2단계로 보는 BWI 지표인데요. BWI는 볼린저 밴드를 기반으로 만들어진 지표인데 볼린저 밴드 자체가 주가의 변동성을 파악하기 위한 지표예요. BWI 선이 바닥에서 상승하면 변동성이 커지는 신호입니다. 자, BWI 추가하겠습니다. 여기서 지표 추가 BWI 검색하시고 이렇게 체크되면 적용 눌러주시면 돼요. 마찬가지로 설정 값은 안 바꾸고 그대로 선만 키워주겠습니다. 이렇게 주황색 선 잘 보이시죠? 거래량 지표는 이제 꺼줄게요. 자, 보시면 제가 매집 구간이 확인되고 거래량이 터지면서 골든크로스, OBV 골든크로스 매수 신호가 나왔다고 한 이 시점에 BWI 선이 정확하게 바닥에서 올라가죠. 주가가 상승할 수 있는 공간이 만들어졌다는 신호입니다. 근데 BWI 하나로만 판단하면 BWI가 상승하면서 공간이 만들어졌을 때 말 그대로 주가가 움직일 공간이 커진 것이기 때문에 크게 하락할 위험도 있습니다. 이때 OBV와 이평선의 배열도를 분석하시면서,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정배열이 만들어진 거잖아요. 이런 식으로 배열도를 확인하시면서 정배열 상태에서 확률 높은 시점에 진입하면 수익을 낼 확률이 높아지는 것이죠. 자, 마지막으로 거래량의 추이를 확인할 수 있는 볼륨 oscillator 지표만 남았습니다. 볼륨 oscillator는 초보자분들이 한 번에 이해하기 어렵습니다. 하지만 제대로 알고 사용하면 굉장히 좋은 거래량 보조지표입니다. 최대한 알기 쉽게 설명드리고 오늘 배우신 3개의 보조지표가 어떤 신호를 줄 때가 가장 좋은 매매 시점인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지금까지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여러분의 매매 실력을 성장시키는데 큰 도움 드리기 위해 준비한 선물 전해드리고 이어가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주식을 하시는 이유는 돈을 벌기 위해서입니다. 수익을 내기 위해 정말 열심히 갖은 노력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정작 실제로 수익을 내는 경우는 찾아보기가 힘듭니다. 저도 물론 깡통도 여러 번 차보고 많은 시행착오를 겪어봤기 때문에 여러분이 느끼는 답답한 마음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채널 구독자분들을 위해 주식 공부방을 무료로 운영하면서 조금이라도 안전하게 수익을 더 내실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고 있는데요. 초보자분들도 수익을 내실 수 있게끔 여러 가지로 연구를 거듭하다 보니 감사하게도 많은 분들의 수익 인증이 점차 쏟아지고 있습니다. 초보자가 쉽게 대응할 수 없는 순간적인 단타 매매보다는 쉽게 사고팔 수 있는 스윙 매매, 종가 매매 종목 위주로 공유를 드리고 있는데요. 예를 들어 화면에 보시는 대로 지난 12월 24일에는 한화오션을 중단기 스윙 종목으로 공유드렸습니다. 이후 극심한 변동성 장세에도 불구하고 한화오션은 무섭도록 상승하면서 공유드린 시점 대비 최고가 기준 2배에 가까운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1월에 시장을 주도한 테마는 단연 로봇이죠. 대장주로서 가장 먼저 움직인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마찬가지로 처음 급등하기 시작한 1월 2일 놓치지 않고 공유드렸습니다. 이후에는 아시다시피 1월 대비 주당 10만원 이상 급등하면서 상승세가 계속해서 이어졌습니다. 공부방에 직장인분들이 많으시다 보니 직장인분들이 가장 선호하는 종가 베팅 관점으로도 종목을 항상 공유드리고 있는데요. 자, 먼저 삼성공조 1월 8일에 종가 매매 관점으로 공유를 드렸었고 다음 날에 바로 갭상승을 하고 시세를 분출하면서 여유있게 수익 구간이 나와 주었습니다. 그리고 초보자분들은 보유하고 있는 종목이 예상대로 움직이지 않을 때 대응을 어려워하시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1월 21일 공유드렸던 고영 같은 경우 종가 매매 관점으로 공유를 드렸는데요. 이날 차트를 보면 1월 21일 이후로 다음 날은 예상과 다르게 움직였고 그 다음 날 오히려 수익 구간이 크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공부방을 보면 제가 확신을 갖고 있는 종목이었기 때문에 1월 22일 날에 혼란스럽지 않도록 1월 22일에 고영 홀딩 의견을 드렸습니다. 그러고 나서 고영을 검색해보면 당일 시간외에서 상승하고 그 다음 날인 1월 23일에 크게 수익 구간이 나와주면서 여유 있는 수익 구간을 주었습니다. 마지막으로 2월 3일 공유드렸었던 한국석유 같은 경우는 2월 3일 종가 매매 관점으로 공유를 드렸는데요. 이날 공유드린 이후 보유하고 계신 분들이 많은 걸 확인을 하고 나서 대응 관련해서 집중적인 의견 드리겠다고 약속을 하고 그 다음날 장 전에 이렇게 매도 관련해서 의견을 드렸습니다. 차트를 확인해 보면요. 고가를 보면 정확하게 예상한 구간에서 하락을 맞고 빠졌는데요. 분봉상 봤을 때 장 초반에 종가 대비해서 예상한 저항 구간까지 수익 구간이 나와주고 쭉 빠졌습니다. 의견을 공유 받으신 분들은 저항받는 구간인 걸 미리 알고 계셨기 때문에 수월하게 수익을 보실 수가 있었겠죠. 해당 공부방에서는 종목 공유만 드리는 것이 아니라 주식을 할 때 가장 중요한 시장에서 관심받고 있는 이슈와 테마, 당일 주도주 등을 늘 공유드리기 때문에 당장 매매는 하고 있지 않더라도 주식 공부를 제대로 해보고 싶은 분들 모두 큰 도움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영상을 보신 분들 중 아직 방에 입장을 못하신 분들은 구독 인증만 해주시면 바로 공부방에 무료 입장하실 수 있습니다. 구독 버튼 아직 안 누르셨다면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자, 화면에 표시된 번호 1688-2756번으로 간단하게 참가라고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구독자 인증 완료입니다. 시청자분들의 개인정보 보호를 위해서 수신 전용 안심번호로 인증을 받고 있습니다. 구독자 인증을 위해 꼭 지금 저희끼리 약속한 참가라는 단어로 보내주셔야 공부방 입장 링크를 전송해드립니다. 이번에 참가해주시는 분들에게는 제가 직접 집필한 전자책도 무료로 함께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재테크 투자 부문 베스트셀러로 판매된 도서인 만큼 초보 투자자분들에게 굉장히 도움이 되는 내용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책 내용에는 제가 사용하는 조건 검색식 설정법 등 개인적인 노하우도 포함되어 있으니 이번에 받으시면 혼자 보시고 절대 주변에 유포하시는 건 금지입니다. 장문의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이 간혹 계신데요. 참가라고만 간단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누락 없이 전송해드리고 있으니까 번호 잘 확인하셔서 문자 보내시고 공부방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일단 볼륨 oscillator는 거래량 이평선을 보기 쉽게 나타낸 지표입니다. 거래량에도 이평선이 있다는 것을 아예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데 거래량 이평선은 그냥 보면 너무 어렵고 이렇게 그래프 형태로 나타나는 oscillator로 보셔야 파악하기가 용이합니다. 그래서 만들어진 지표가 볼륨 oscillator예요. 기본적으로 거래량 이평선이 상승하면 거래량의 추세가 증가하는 것이고 이렇게 하락하면 거래량의 추세가 하락하고 있는 겁니다. 자, 지표 추가부터 해보겠습니다. 키움 영어문 기준 여기 좌측 상단에 메뉴바, 좌측 메뉴바 클릭해 주시고요. 거래량 지표에서 여기 거래량 지표에서 이렇게 볼륨 oscillator라고 나와 있어요. 이걸 클릭해 주시면 이렇게 적용이 됩니다. 이게 보시면 기본 설정 값은 10일 거래량 이평선이랑 20일 거래량 이평선으로 되어 있는데요. 기본 값 쓰시면 됩니다. 간단히 표현하자면 단기 거래량 이평선과 장기 거래량 이평선으로 이루어져 있는 거고요. 단기 거래량 이평선이 장기 거래량 이평선을 상승 돌파해서 골든 크로스가 되면 볼륨 oscillator는 양수의 값이 되고, 반대로 단기 이평이 장기 이평 아래로 교차해서 돌파하는 데드 크로스가 되면 음수의 값이 됩니다. 조금 어렵죠? 더 쉽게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보실 때 확 구별되게끔 양수일 때의 색과 음수일 때의 색을 바꿔주겠습니다. 자, 여기 라인 설정에서 여기 상승 하락이라고 나와 있어요. 이 상승 부분을 빨간 색깔, 그리고 이 하락 부분을 파란 색깔, 좀 쨍한 색으로 할게요. 자, 그럼 이렇게 훨씬 더 눈에 띄게 표시가 되는데요. 이 거래량 이평이 골든 크로스 하는 시점이 이 시점입니다. 제가 매수 신호라고 했던 딱 그 시점이죠. 그리고 이 파란색에서 빨간색으로 바뀔 때 교차하는 이 지점 있죠? 이 지점, 이 선이요. 요게 0선이에요. 0선. 보이시죠? 0선. 그러니까 0 위로 가면 양수인 거잖아요. 그죠? 플러스가 되니까. 그래서 막대 그래프가 0 위로 가면서 빨개지면 양수, 0 아래로 가서 막대 그래프가 파란색이면 음수인 것입니다. 이걸 데드 크로스가 나는 거고요. 거래량 이평선이. 아주 기본적인 매매 신호는 이렇게 양수로 바뀌는 시점, 거래량 이평선이 골든 크로스하는 시점이 매수 신호고, 여기 음수로 바뀌는 지점이 매도 신호입니다. 두 번째로는 매수 신호가 나왔을 때요. 매수 신호가 나왔을 때 이 거래량 이평이, 이거 중요해요. 자, 파란색 이평선은 아래에서 점점 짧아지면 좋은 거예요. 그러면 증가하고 있다는 뜻이고, 이 빨간색은 이 막대 그래프가 길어져야 좋은 겁니다. 파란색은 짧아지는 게 좋은 거고 빨간색은 길어지는 게 좋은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매수 신호가 나왔을 때 거래량이 이렇게 증가하고 있잖아요. 여기 아래서부터. 이게 꼭지, 아래 꼭지랑 위 꼭지의 신호는 굉장히 정확합니다. 자, 여기도 보면 여기가 맨 하단이잖아요. 바닥이잖아요. 여기서 이렇게 상승할 때 기가 막히게 주가가 오르잖아요. 그죠? 그래서 매수 신호가 나왔을 때 그 전에 거래량이 최근 추이가 이렇게 증가하고 있는지 아니면 감소하고 있는지 이것을 파악하고 매수 매도 신호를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뭐 에코프로 같은 거 이렇게 하락하기 전에 보시면은 자, 여기 꼭지에서 여기 아래 꼭지로 가는 동안 보면 주가가 상승하고 있죠. 근데 얘는 volume oscillator 지표는 점점 하락하고 있어요. 이 꼭지가 점점 낮아지면서, 그죠? 꼭지가 점점 낮아지면서 이렇게 계속 내려가고 있잖아요. 근데 주가는 상승하고 있고 천정 부근이다. 그러면 하락 추세로 전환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거를 divergence라고 하거든요. 주가는 위로 상승하고 있고 지표는 반대로 감소하고 있는 거를 divergence라고 해요. 이걸 꼭 기억하시고, 그리고 이 거래량 증가와 감소에 대해서 어떻게 설명드리면 좀 이해하기가 가장 쉬우실까 고민해봤는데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다시 알테오젠 볼게요. 이건 계속 상승만 하고 쭉 하락했으니까. 자, 알테오젠처럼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종목이 있다고 봤을 때요. 이렇게 상승할 때는 거래량이 증가하다가 하락할 때는 거래량이 감소하면 일단 주가가 상승할 때 거래량이 늘어난다는 것은요, 이 종목의 주가가 상승하는 것에 대해서 동의하는 사람이 많다는 뜻입니다. 상승 이후 조정이 나왔을 때 거래량 추이가 이렇게 감소를 하면 이 종목이 하락하는 것에 대해서, 주가가 하락하는 것에 대해서는 동의하는 사람이 상승할 때에 비해서 적다는 뜻이죠. 그래서 상승할 때는 거래량 추이가 증가하고 조정받을 때는 거래량 추이가 감소한다면 다시 한번 이렇게 재상승할 여지가 있다는 뜻이 됩니다. 그러니까 훌륭한 눌림목 자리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이거 이해되셔야 되는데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종목 여러 개를 보면서 차트를 보면서 검증을 할게요. 매수 자리를. 특정 종목을 보여드리면 짜맞춘다고 생각하실 수 있으니까 제가 지금 직접 운영하고 있는 공부방에서, 제 이름 서종민이죠. 과거에 이미 말씀드렸던, 제가 좋은 의견으로 공유드렸던 종목들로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자, 최근에 제가 스윙 종목으로 공유드렸던 게 한글과 컴퓨터랑 루닛이 있어요. 자, 한글과 컴퓨터 11월 18일 날 공유드렸고, 단기 스윙 관점으로 공유드린다. 기관이 집중 매수하고 있고 역배열 구간에서 stochastic 과열 국면에 진입했다. 재료 지속성도 좋다. 뭐 이런 식으로 말씀을 드렸는데 이것도 11월 18일 한글과 컴퓨터 확인해 볼 거고요. 그리고 루닛은 제가 영상에서도 말씀드렸고 19일 날 루닛 말씀을 드렸어요. 18일 날 한글과 컴퓨터 그리고 19일 루닛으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한글과 컴퓨터 보면 18일이 요때예요. 요렇게 현재 수익 구간입니다. 오늘 알려드릴 매매법으로 신호를 한번 확인해 보면, 자, OBV선이 상승하고 있고 BWI가 상승하고 거래량 추이가 최근에 증가하고 있는 시점 보시면 OBV 상승, BWI가 들리고 거래량이 최근에 바닥을 확인하고 상승하고 있어요. 자, 이 신호인 겁니다. 상승, 상승, 그리고 거래량 추이도 이렇게 늘어나는 상승. 이미 그 전에 보면 이 장기 이평을 뚫었다는 거랑 거래대금이 1,000억 이상 들어왔다는 게 굉장히 많이 털었다는 게 의미가 있지만, 그 전에도 자, 여기서부터 이미 약간 신호가 있었죠. OBV가 점점 올라오고 있고 BWI가 바닥에서 들리고 볼륨 oscillator가 골든 크로스하고 거래량이 소폭 상승하고 있는 이 시점부터 신호가 있었어요. 이후에 이 노란 선이 60일선인데 60일선의 지지를 받으면서 올라간 거죠. 근데 그전에도 이 BWI가 상승하는 시점이 있어요. 여기 이 바닥에서 들리는 시점인데 가까이서 보면 더 잘 보이거든요. 예, 이렇게 바닥에서 들리잖아요. 근데 이거는 단기로 오히려 꺾였단 말이에요. 왜 그러냐? 볼륨 oscillator를 보면 최근에 거래량 추이가 이렇게 줄고 있잖아요. 감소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거래량이 줄고 있으니까 추세가 힘이 약한 겁니다. 이해되시죠? 자, 다음으로 루닛도 볼게요. 루닛을 11월 19일에 공유드렸으니까 19일이면 자, 이날인데 이것도 이후에 조정 나왔다가 신고가를 갱신했습니다. 그리고 더 갈 확률이 높고요. 지금보다도. 이것도 매수 시점을 보면 오늘 배우신 매매법으로 매수 시점을 보면 자, 이 시점이죠. OBV 상승, BWI가 들리고 거래량 추이가 이게 제일 중요해요. 자, 바닥을 확인하고 계속해서 상승하고 있는 파란 막대 그래프는 짧아지고 빨간 막대 그래프는 길어지고 있죠. 이런 종목이 강한 강도로 상승할 확률이 높은 겁니다. 그리고 제가 오늘 폴라리스 오피스 요거를 뭐라 그랬냐? 아, 여기 있네요. 자, 폴라리스 오피스는 오늘 200일선 지지 확인만 하고 음봉 혹은 도지 캔들로 마무리된다면 제가 어제 말씀드린 게 있는데 조정 이후에 상승이 나오는 시나리오가 확률이 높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폴라리스 오피스 현재 차트를 보면 이게 오늘 차트고요. 지금 현재 촬영일 기준 11월 28일입니다. 그리고 이게 회색선이에요. 200일선. 200일선 지지를 받을 확률이 높다라고 말씀을 드린 거고 지금 밑꼬리 달고 200일선 지지를 받고 있죠. 현재도. 근데 이게 매수 신호가 어제예요. 어제. 자, 보면 자, OBV가 상승, BWI가 들리고 볼륨 oscillator가 골든 크로스에서 올라가는 시점이죠. 보면 이렇게 올라가고 있어요. 이렇게 계속 증가하다가 지금 거의 뭐 장 마감 시간이 다 되어가고 있는데 이날을 보면 볼륨 oscillator의 변동이 없죠. 그대로잖아요. 그죠? 실제로도 거래량을 확인해 보면 자, 어제 상승했을 때에 비해서 어제 장대 양봉이 나왔을 때에 비해서 오늘 조정받은 날 거래량이 완전하게 감소했죠. 이 종목이 상승할 때는 이 많은 사람들이 이 마무리된 이 주가에 대해서 동의를 했다는 것이고 이렇게 조정이 나오고 주가가 하락하는 것에 대해서는 동의를 많이 하고 있지 않다는 겁니다. 이건 뭐 비유예요, 비유 여러분. 이러면 이제 하락 추세로 전환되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꺾이는 것이 아니라 200일선 지지를 받고 다시 재상승할 확률이 높다라는 겁니다. 물론 확률이 높다는 것이 100%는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루닛이랑 한글과 컴퓨터 보여드린 겁니다. 그 두 개는 제가 말한 게 맞았지만 폴라리스 오피스는 제가 틀릴 수도 있습니다. 100%의 매매법은 없어요. 하지만 확률적으로 여러분도 지금까지 보셨다시피 상승할 확률이 높다는 겁니다. 이것만 보시고 무작정 매수하시는 분 없길 바라고, 종목 추천하는 게 아닙니다. 본인이 판단하셔야 돼요. 이거는 매매 기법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말씀드린 거예요. 자, 마지막으로 검색식에 포착된 종목을 좀 볼게요. 검색식에 포착된 종목 보면 인디에프, 상보, 이스트에이드 있죠. 이스트에이드. 자, 이스트에이드를 보면 이거는 자, 오늘이 딱 OBV 상승 나오고 BWI 들리고 volume oscillator golden cross 나오고 거래량 터진 시점인데, 하지만 그 전에 이 하락 파동의 길이가 너무 길고 그 다음 저항 구간 있죠. 여기 계속 맞고 떨어진 데 있잖아요. 보이시죠? 이렇게 맞고 떨어진 이 부분이 3,000원, 여기 딱 3,000원 부근이 되게 강력한 저항 구간이라서 round figure인데다가 3,000원 round figure인데다가 저항 구간이 굉장히 강력해서 추가적인 상승이 나오더라도 뭐 조정받고 갈지 강도가 이어질지는 아무도 모릅니다만 3,000원 부근에서 이건 저항에 주의를 하셔야 되는 거죠. 이게 이 이스트에이드가 상승이 이어질 경우에 3,000원 부근에서 한번 받고 떨어지는지 조정을 받는지 꼭 확인해 보세요. 자, 여기까지 말씀드리고요. 공부방 입장 신청하신 분들은 이 받아보실 전자책에 방금 보셨던 검색식들 설정하는 법까지 다 포함되어 있으니까 종목 선정하실 때 도움받아 보시기 바랍니다. 검색기 가지고 몇백만 원 받아먹는 데들 많잖아요. 저 이거 그냥 책도 무료로 드리는 거고 이 안에 제가 사용하는 검색식 설정법은 다 들어있어요. 그러니까 종목 선정하실 때 필요하신 분들은 도움받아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